선을 고르세요.
딱 좋다, 딱 좋다. 손 잡았고, 예. 갑시다, 갑시다. 쓰리피 투피 다 짓는데 그냥 해라.
다음 기회를 노.
으흐, 그냥 하지. 쓰리피 투피를 다 짓는데 총통이 나오노. 어이? 그래, 한 장 줬어.
어, 배가 잘 들어왔네요.
어이?
잘 가져가겠습니다.
미안합니다. 다 그런 거 아니요, 인생이. 응? 다 그런 거지. 어이, 뭐 다 그런 거 아닌겨. 보자, 홍다의 비상인데 내 막을 자가 없네. 자, 사고도리부터. 고도리 깨졌고, 청단부, 청단은 깨졌네. 됐고, 고도리 갖고, 돼지라도 한 마리 땡겨올까? 미션 째야지. 그렇지, 완고 되겠습니다.
고!
완고. 신텍스님 반갑습니다. 봄날님 반갑습니다. 보자 보자. 아이고, 육내 거를 그거를 못 맞춰냈네. 두고 되계십니다.
투고입니다.
이래 하마 시리고 아인겨.
쓰리고 가봅시다.
내가 난다 아인겨. 자는 날 수가 없다. 날 수가.
일단 이거 가뿐하게
하, 쓰리고. 정다이 정다이 모셔오고, 예. 무조건 다섯 배. 이건 무조건 이겨야 되는 판때기인데 따닥 한번 하자. 피를 들고 계십니다. 나한테 초단 한 장 있으니까 고도리 깨고, 그렇지. 고도리 깼는데 그걸 또 먹네. 그래. 그 안돼!
쌌습니다.
쌍피! 그거 내모야 된대. 자뻑 세 장, 세 장 주소.
회전폭탄 투하.
세 장, 자뻑 세 장. 제발 나한테 온나? 나한테 온나? 아, 좋아, 좋아!
뻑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그래, 그래!
정말 죄송합니다.
이게 뭐야?
중단.
이게 뭐야? 완고, 피박은 씨아에 안 되겠는겨.
원고 달려볼까요?
어, 야, 이거 완전 주작판인데. 어이, 됐다. 피박이다. 씨앗다, 씨앗다. 스톱!
일단 여기까지.
사억다슈!
이겼습니다.
<laughs> 이거거든. 이 맛에 하는 거지. <laughs>
선을 고르세요.
오호, 핑크색이네. 핑크, 핑크.
어, 배가 잘 들어왔네요.
핑크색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좋다. 미션 두 개가 가버렸네. 돼지는 나한테 오기를.
힘듭니다.
한 장 줬어?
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
한 장 줬어?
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
나는 아무럴 거 하나도 없는데, 야. 하나 주면 안 되는겨? 이거네, 이거. 쓰리! 아, 그거 참 쉽지가 않어.
쌌습니다.
썼어 썼어. 소라 소라 푸른 소라. 피박 씌우고 말자. 이온다.
이겼습니다.
선을 고르세요.
욕심을 한번 내볼라 했디. 될라? 어, 이거 좋아라. 이거 왜 이렇게 오늘 좀 진짜 되는 날인가?
하하, 정말이지 없군요.
오늘 좀 되는 날인가? 어허, 지기네.
미션을 성공합니다.
좀 있으면 고 하겠는데, 예. 좀 해만 있으면 하겠는데. 뒤표 좀 붙어주지라. 그렇지, 야스. 완고 되겠습니다.
원고했습니다.
완고. 자, 어, 이거 못 났다. 이거 못 나지? 투고 되겠습니다.
투고했습니다.
죽었는 거 요런 거 탁탁 무줘야지.
고도리 한 점 드리고 가봅시다.
고도리까지 시리고 아인겨. 고도리를 업은 시리고는 무섭다요. 먹으면 싸는 건 안 먹는다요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미션을 성공합니다.
보고 피박에 멍박 아주 훌륭하구만.
비상적입니다.
에?
깨끗하니 시원합니다.
쓰리까지 빨리 보고 들어봐슈.
아이고, 이거 큰일 나겠는데요?
<laughs>
미션 성공. 스톱합니다. 승리.
끝나버렸네. <laughs> 백억 돌파. <laughs> 이래 오랜만에 백억을 들고 보는구나. 아, 오늘 번개 방송 괜찮네. 아주 훌륭해. 아, 훌륭하다, 훌륭하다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타노스입니까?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삼천리 그거 내가 영어가 너무 길어가 못 읽겠는데 감사합니다. 봄날님 감사합니다. 남리, 남리베이터 탑사기님 감사합니다. 안전하기님 감사합니다. 이강필님 감사합니다. 허세비님 감사합니다. 신택스님 감사합니다. 아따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같이 유하? <laughs> 사하로 바꿔야 돼. 사하. <laughs> 빠삐용 할까요? 빠삐용. <laughs> 아, 얼마만에 백억인지 저도 모르겠네. 진짜 오랜만에 백억인데. 근데 요래 딱 땄으면 나가야 안 되겠습니까? 그죠? <laughs> 요까지 딱 하지 뭐. <laughs>